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렬이에요. <laughs> 지금은 아침 운동 중입니다. 요즘에 하루도 안 빼먹고 맨날 운동 중인데 살이 좀 빠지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까치도 울고 청둥오리들도 날아다니고 아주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저쪽에 산책로 놔두고 왜 얼음판으로 다니냐, 그냥 얼음판에서 운동하면은 운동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막 뛰댕기거든요. <laughs> 하체 운동이 아주 그냥 작살납니다. <laughs> 어제부터 날씨가 갑자기 확 따뜻해졌는데 이럴 때 얼음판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얼음이 이게 튼튼해 보여도 물 먹은 얼음은 엄청 약하거든요. 항상 조심하세요. 오, 얼었어. 오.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세수를 안 하고 나와가지고 못 보여드리겠네요. 운동 다 하고 나서 집에 가서 이제 또 뭘 할까 고민 좀 해보고 오늘 하루를 또 즐겁게 보낼 계획을 세워야겠네요. 오늘 뭐 할까? 오늘도 잠수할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엄청 따뜻하대요. 그래서 아마 잠수할까 뭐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재밌게 보낼 방법이 뭐 없을까? 캠핑이나 갈까? 어휴, 어르신들 조심해야겠다. 연천에는 요거 연천의 자랑거리 자전거 도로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습니다. 산책로 겸 자전거 도로. 요 자전거 도로가 저기 신탄리까지 연결돼 있어요. 철원까지. 그래 평화누리 자전거길이라고 하는데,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차탄천 따라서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연결돼 있어 가지고 보면서 개울 보면서 이렇게 산책할 수 있어서 좋아요. 연천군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여러분, 머리 자르러 왔어요. <laughs>
떠올려서 여기에서 함정 내지는 하역 작업을 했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어우, 머리 자르니까 잘생겨 보이는데? <laughs> 머리도 잘랐겠다. 이제 고기 잡으러 가볼까? <laughs> 제가 요즘에 이발소에 다니거든요.
미용실에 안 간 지 꽤 됐어요. 미용실 가면 뭐 또 예약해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그게 좀 귀찮아 가지고 여기 연천에 있는 유일한 이발소, 이발관 여기에 다닌 지 한참 됐어요. 뭐 이발소도 괜찮아요. 여기 막 그 저거 해주잖아. 이거 막 분칠하고 막 해주고 뭐 면도도 해주시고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laughs> 또 미용실 가면 또 미용사님들이 여자분이셔가지고 또 안 씻고 가면은 또 그렇고 그렇잖아. 눈치 보이고. 여기는 안 씻고 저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갔다 와도 예, 부담이 없어. <laughs> 그리고 머리도 잘 잘라주시고 해가지고 맨날 여기로 다니고 있어요. <laughs> 오늘도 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족대질 할 때는 마땅치 않고 잠수할 때가 좀 있더라고. 얼음이 그새 많이 녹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잠수 해가지고 뭐 쏘가리나 메기 좀 잡아봅시다, 여러분. 개울에 혼자 가면 쪽팔리니까 창피하니까 동네 형 데리고 가려고요. <laughs> 나와 빨리 가자.
왜 왔어?
뭘 왜 와, 빨리 가자고.
TV 봐야 돼.
아, 뭘 TV를 봐, 빨리.
성당참치 봐야 돼.
아, 빨리 가자.
알았어, 내 청구 갈게. 그럼. 같이. 내 청구 갈게.
빨리 와. 아, 같이 가, 안 돼.
알았어. 알았어, 바로 갈게. 옷 갈아입고 진짜.
못 믿겠어.
바로 갈게.
자, 여러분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도 산책로 옆이라 가지고 <laughs> 산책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창피해. 오늘은 뭐가 있을까? 여기가 쏘가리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여름에도 뭐 안 와보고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 포인트가 상당히 좋아요. 포인트만 좋다고 고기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탐색을 해보고, 아, 제발 산책하시는 분들 좀 산책은 딴 데서 하셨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은 와, 씨, 근데 바람 불어서 너무 추워. 가시죠, 여러분. 고고. 아, 바람. 야, 씨, 바람이 너무 너무 세다. 얼음 녹은 물이라서 요즘에 수온이 한겨울보다 더 차가운 느낌이거든요. 가자.
아, 지금 쏘가리 한 마리, 대농갱이 한 마리 잡았는데 영상이 안 찍혔네. 어? 쏘. 어? 조금해 근데. 조금해. 아, 여러분 창피해서 <laughs> 여기 나가볼게요. 창피해, 창피해. 아, 여러분 세 마리 잡았는데 얘는 조금해요. 한 20 정도 될 것 같은데 얘는 바로 살려줄게요. 먹을 것도 없어 얘는. <laughs> 가라. 잘 간다. 아, 여러분 형 사람들이 뭐라 그랬다고? 사람들이 뭐라 그랬다고? 미친 사람 있다 그러진 않았지?
어? 아니, 괜찮아가지고 올라오다 할아버지한테 좀 차에서 봐요, 봐요.
미친 사람이라 그러진 않았지? 어.
할아버지가 돌아서 보고 그냥 가더라고.
어.
할아버지. 근데 그 아저씨 한참 좀 서 있다가.
아, 진짜? 막 봤어?
어?
봤어? 나를? 쳐다봤어? 아씨, 진짜 창피해서 못하겠다. 얼음 좀 녹인 다음에 해야지. <laughs> 아, 여러분 쏘가리 두 마리하고 대농갱이? 대농갱이였나? 동작이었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거 두 거는 요거는 또 킵. 잠깐만. 으쌰, 좀 보고. 근데 한번 닦아서 담아.
어? 닦아라마.
물 안 나와.
자, 쏘가리 두 마리, 대농갱이 한 마리. 이거 맨날 들어가, 들어가.
꽉은 안 치네, 그래도?
아, 꽉은 안 치지. 에이, 내가 누군데. 이거 뭐 심어놓은 거야?
어?
뭐 심은 거야?
이건 고추 모종.
아, 이거 고추?
저건 열무,
고추.
고추.
이게 열무야?
응, 열무, 고추.
열무를 그냥 이렇게 뿌려놓은 거야?
응, 또 이제 섞어 먹게. 섞어 먹어야지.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잠수를 해가지고 쏘가리 두 마리 잡고, 원래 더 잡을 수는 있는데 솔직히, 근데 오늘 그냥 추워가지고 대충대충 했어요. <laughs> 어쨌든 잡긴 잡았잖아. 그리고 한 마리 큰 걸 나중에 봤는데 그거는 못 잡았어요. 아쉽게 못 잡았는데 뭐 다음에 잡으면 되죠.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